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항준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히 지내셨는지요? 아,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또 대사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아, 가만 생각해보니까 요즘 뭐 역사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역사를 왜 공부하죠? 역사에서 여러 가지 뼈아픈 교훈을 어, 우리가 어, 그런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에 그러한 불행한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 참 불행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사십일 세 된 한국 남성입니다. 제 환자인데요. 어, 이분이 한 오 년 전에 저희 병원에 처음 왔을 때 혈당이 굉장히 높았어요. 한 삼백오십 정도 됐고, 본인 말로는 한 당뇨가 오 년 전부터 있었는데, 당뇨 혈압이 있었는데 약을 안 먹고 자기 나름대로 운동요법, 식이요법을 했는데 잘 안 돼서 혈당을 재보니까 뭐 삼백 가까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겁이 나서 그래서 병원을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지금 혈당이 너무 높고 혈압이 높으니까 지금부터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약을 쓰세요 해서 그때 이제 인슐린, 어, 치료제하고 혈압약 그리고, 어, 혈당을 내리는 당뇨 치료제를 제가 줘드렸죠. 그래서 피검사를 해보니까 당화색소가 한 십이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럼 굉장히 높은 거죠. 어, 그리고 단백뇨도 약간 있었는데, 음, 약을 한 육 개월간 잘 먹고 나서 단백뇨는 완전히 사라졌고요. 혈당도 거의 정상이 됐고 굉장히 몸이 좋아졌어요. 어, 그리고 나서 한 삼 년 동안 병원을 안 오더라고요. 아니, 아니, 한 오 년간을 병원을 안 왔어요. 그래서 저는, 어, 약속한 그 어포인트가 되는데 안 오시고 또 전화를 해도 응답이 없고 해서, 아, 혹시 뭐 타주로, 보통 이제 그 나이 되면 여기 미국 교포 사회는 굉장히 남자들이 바빠요. 그래서 타주에 가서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난 뭐, 그래서 뭐 약 처방은 계속 리필을 해주니까 잘 되겠지 했는데, 아무튼 이분이 오 년 만에 저희 클리닉에 왔어요. 왔는데 저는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교회에 있는 아는 누나가 데리고 왔는데, 어, 다 큰 총, 어, 그런 총각을 이렇게 손을 잡고, 난 처음에 이 사람이 왜 이래? 어, 보니까는 앞을 못 보더라고. 무슨 이렇게 장님을 갖다가 왜 인도하듯이 봉사를, 아, 그 누, 누, 누님이란 분이, 어, 이분 손을 잡고 들어오는데 얼굴은 퉁퉁 부어 있고, 어, 그래서 옛날에 알았던 내가 그 사람 도무지, 나는 웬만하면 환자들 얼굴을 잘 기억을 하는데 누군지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상태가 안 좋아 보여가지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그 누나가, 야, 너 그러다 큰일 난다. 병원 빨리 가봐라. 너 왜 이렇게 눈이 안 보이니? 해서 왔는데 그날 혈압이 한 이백에 백십 정도가 나왔고 혈당은 한 사백 정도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니 왜 그동안 병원을 안 오셨습니까? 그동안 제가 줘드린 약은 어떻게 됐나요? 혹시 병원을 바꾸셔서 딴 데서 검사하셨죠? 이렇게 했는데 그거 안 했대요. 어느 병원도 안 갔다고 그러고, 그래서 그럼 약은 드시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아니 그래서 왜 약을 끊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주위에서 나이도 사십이 안 된, 어? 젊은 애가 벌써부터 인슐린 주사 맞고 혈압약 먹고 그러면은 평생 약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얘기를 듣고, 자기가 그래서 뭐 인터넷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뭐 자연식하고 그래서 병을 고쳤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야, 이거 이런 케미컬 먹고 내가 오히려 간이 나빠지면 어떡하나. 그래서 자기가 그 약을 저랑 상의도 하지 않고 자기가 다 끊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져. 갑자기 이제 한, 한 달 전부터 막 사물이 자꾸 희미하게 보이고, 그래서 처음에는 어, 뭐 안경 정도 시력도 재고 그랬는데 시력은 괜찮다고 그러고, 그래서 너무너무 지금 불안하고, 그런데 이제 누나가 더 이상 너 혼자서 그런 인터넷 보고 식이요법 이런 거 하지 말고 너 병원에 가서 빨리 피검사해라. 그래서 마지못해서 끌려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검사를 해보니까 어, 이분이 원래 어, 그 단백뇨가 좀 있었는데 오 년 전에는 이십사 시간 어, 소변을 받았을 때 한 이백 밀리그램 정도의 단백뇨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해보니까 오천 밀리그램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신장 기능이 오 년 만에 어, 신장 기능의 이제 정상을 백이라고 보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럼 육십오 퍼센트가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어, 당뇨 망막증이 의심이 돼서 제가 이제 안과 referral을 했죠. 그래서 안과 가보니까 지금 당뇨 망막이 너무 심해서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의사한테 가서 medical clearance, 그러니까 수술해도 된다는 그런 신체 검사 받아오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또 이분을 붙잡고 또 상담을 했, 이제 가-, 간곡하게 말씀드렸죠. 어, 검증되지 않은 그런 식이요법이나 운동요법. 물론 저는 제가 지난 강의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에서 myokine이 나와서 인슐린 저항을 낮춥니다. 이런 강의를 드렸죠. 그거, 그 강의는 여러분들이 약만 가지고 안 되고 여러분들의 식생활을 그리고 운동요법을 해서 그것이 약물요법과 같이 쓸 때 상승작용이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런 거지, 운동을 해서 모든 병이 고쳐진다는 그 뜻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또 제 이 강을 듣고 아, 나는 이제부터 약 다 끊고 운동하면은 인슐린 저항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까 봐 제가 오늘 이 청년의 예를 들-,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분은, 어, 그때부터 이제, 어, 제가 약을, 약물을 처방하고 매 한 달마다 와서 이제 피 검사를 해라 그랬는데 또 병원을 또 잘 안 오시더라고요. 또 뭐, 뭐가 또 바쁜지 수술할 때 되면 이제 그럴 때 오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그렇게 한 병원을 잘 안 오고 그러다가, 어, 일 년이 지나고 나서 피 검사를 해보니까 신장 기능이 이제는, 어, 십오 퍼센트 이하가 됐어요. 이제 거의 신투석이 필요한 상태까지 간 거죠. 그래서 내가, 어, 당신 이러다가 이제 신장 다 망가져서 신장 투석으로 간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자기도 겁나는지 약을 열심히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원래 당화색소가 십이 점 공이었는데 그때부터 약을 열심히 먹고 나서 당뇨가요, 당화색소가 마지막, 어, 칠월 달에 했을 때 오 점 칠이 나왔어요. 아니 일 년도 안 돼가지고 그냥 하늘과 땅 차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오 년 전부터 약을 이렇게 잘 썼더라면은 지금 아마 인슐린도 끊을 수 있었는데 그 잘못된 정보 때문에 양약을 일찍 시작하면은 평생 못 끊는다는, 그래서 인체의 자생력을 약하게 해서 그래서 가급적 약을 먹지 말고 운동요법, 식이요법을 한다는 거. 물론 병이 초기일 땐 이게 틀리는 얘기는 아닙니다. 당뇨나 고혈압 초기에요. 약 안 쓰고 운동요법, 식이요법 하라고 그렇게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당뇨가 굉장히 심했던 거죠. 이 경우는 운동요법, 식이요법만으로는 안 되는데 그러한 잘못된 건강정보에 의거해서 셀프 치료를 한 결과 아, 이분은 그래서 지금 신장 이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장내과 가가지고 어, 지금 현재 이식할 때까지는 어, 혈액 투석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지금 카테타 집어넣어서 어, 지금 신장 투석 일주일에 세 번 받고 있고요. 어, 그 아버지가 같이 이렇게 그 아들 올 때마다 병원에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고개를 못 들어요. 자기 아들이 그렇게 말을 안 들었다고, 그렇게 병원에 가란데도 안 가고, 그 아버지가 정말 옆에서 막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고, 정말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때 내가 좀 더 겁을 줬더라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되지 않아. 그래서 저는 그래도 의사 중에서 겁을 좀 많이 주는 의사거든요. 하도 겁을 많이 줘서 환자들이 제발 불길한 얘기 좀 하지 말라고 좀 그런 컴플레인을 많이 듣는데, 어, 그런 후회가 들 정도로 어, 어, 여러분 검증되지 않은 어떤 건강식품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어, 드시고 있는 현대의약품을 대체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를 누가 한다면은 굉장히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어, 과장됐거나 잘못된 정보에 의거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어, 여러분의 건강을 검증되지 않은 것에 함부로 맡겨서는 안 되고, 어, 현대의학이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좀 불안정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래도 가장 과학적으로 검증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주치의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약속한 날짜에 가서 피검사도 잘 받으셔서 이 청년과 같은 불행한 사람이 오늘 제 방송을 듣는 사람 중에 단 한 명도 나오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모두가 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원하시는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